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에르입니다. 이번에 레디오어낫에 추가된 것들이 있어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부족하지만 너그럽게 봐주세요. 그럼 설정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옵션을 보시면 언어에 한국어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일부 번역이 안 된 것도 있지만 크게 플레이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새로 생긴 무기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알 세븐 런처입니다. 발사 모드는 단발 지원만 하고 파츠는 조준경 손잡이 그리고 전술 장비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엠케이 십육입니다. 연사력은 빠르나 반동이 어느 정도 있어 풀연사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파츠는 조준경 손잡이 총구 그리고 전술 장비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에스엘알 사십칠입니다. 언뜻 보면 에스엠지 같은데 반동은 강합니다. 사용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파츠는 조준경 손잡이 총구 그리고 전술 장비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신규 조준경입니다. 먼저 에이티에이케이 알 일 다시 십이 엑스입니다. 다음은 에스디알 일 다시 사 엑스입니다. 그리고 이번 신규 조준경 중에서 에스디알 일 다시 사 엑스는 엠포 에이원에 장착이 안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신규 총기 에스엘알 사십칠에도 새로 생긴 조준경 둘 다 장착이 안되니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피구이케이 권총입니다. 기존에 비해 많은 파츠를 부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삼오칠 매그넘입니다. 원래 삼오칠 매그넘은 레이저 부착만 가능했는데 이제는 총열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야간 투시경입니다. 기존 야간 투시경보다 훨씬 빛 번짐과 밝기가 낮아져서 전보다 사용하기가 매우 편할 것 같습니다. 이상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봬요. 빠빠잉!